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50대 후반의 여성이에요. 얼마 전 제 딸이 그렇게 원하던 유학이 결정됐어요. 모두 어렵고 힘들 때인데 대학 가서 자기 힘으로 용돈 벌고 돈 모으면서 열심히 공부하더니 결국 자기 꿈을 이루었네요. 딸이 꿈을 이루니 저도 제 할 일을 다 한 기분이에요. 저는 공부를 많이 하고 싶었지만 형편상 어쩔 수 없었어요. 부모님은 매일 농사일로 바쁘셔서 저를 돌볼 형편이 안 됐죠. 제가 공부를 하고 싶어 하는 건 알고 계셨어요. 상희야, 네가 얼마나 대학에 가고 싶어 하는지는 잘 아는데 우리가 그것까지 해줄 형편은 안 되는 거 알잖아. 네가 꼭 가겠다면 엄마가 등록금까지는 해줄 수 있는데 그 이상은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잘 생각해봐. 알았어, 엄마. 나도 우리 집 사정 어떤지 잘 아는데 등록금 해준다는 것만도 감지덕지지. 내가 하는 데까지 해볼게. 저는 고3 한 해 동안 그 어느 때보다 더 열심히 공부를 했고 그 결과 서울 중위권 대학에 1년 장학금을 받고 들어가게 됐어요. 엄마는 없는 돈에 비싼 정장을 맞춰주셨고 아버지도 동네 잔치를 열었어요. 우리 상희가 과외도 안 하고 오로지 지 실력으로 서울에 있는 대학에 장학금까지 받고 갔다니까. 우리 동네에서 언제 이렇게 똑똑한 애 나온 적 있어? 라며 엄마는 아줌마들한테 자랑하기 바쁘셨어요. 저는 그렇게 좋아하는 부모님의 응원을 받으며 서울에 왔죠. 하지만 서울 생활이 만만한 건 아니었어요. 저는 새벽 시장에서 알바를 하고 학교 강의를 가고 끝나고 나면 또 보습학원 알바를 가야 했어요. 그러니 편하게 부모님한테 용돈 받으면서 수업 빼먹는 같은 과 애들을 보면 나만 힘들게 사는 것 같아서 힘이 빠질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과에서 저와 같은 처지인 애들끼리 서로 위로하고 더 힘내자면서 하루하루 지나갔어요. 4학년 때에는 유학을 준비하는 애들과 대학원 가는 애들, 그리고 취직 준비를 하는 애들로 나뉘어 각자 바쁘게 지냈어요. 3학년 말에 벌써 자기가 뭘 할지 정한 애들 중에는 회사 규정에 따라서 벌써 출근을 하기도 했고요. 저희 때는 유학 가는 애들이 요즘처럼 흔치 않아서 그게 참 부러웠어요. 저보다 공부도 안 한 애들이 편하게 유학 준비를 하는 게 제일 속상했고, 그래서 4학년 내내 많이 우울하게 보냈던 것 같아요. 저는 직장을 구하지 못하면 졸업하자마자 집에 내려가야 할 처지였기 때문에 여기저기 이력서를 내며 열심히 취업 활동을 했어요.
그래야 나중에라도 다시 공부할 기회가 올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꽤 괜찮은 회사에 최종 면접까지 보고 합격하게 됐죠. 엄마는 졸업식 때 올라오셔서 저와 같이 회사 근처에 방을 구하러 다니셨어요. 졸업식에서 엄마는 과 친구들이 화려하게 치장을 하고서 가족들에게 둘러싸여서 사진 찍는 걸 보시더니 제 손을 잡고서 우리 딸이 자기 힘으로 공부해서 서울에 번듯한 직장도 갖고 네가 진짜 난 사람이다. 부모가 돼서 아무것도 못해주고 미안하다. 너도 저렇게 예쁘게 꾸미고 하고 싶은 거 다 했어야 됐는데. 됐어. 그런 말 하지 마. 난 엄마가 졸업식에 와준 것만도 고마워. 사실 아무도 안 올 줄 알았거든. 아빠도 아프시고 바쁘잖아. 그리고 난 원래 저렇게 꾸미는 거 안 좋아해. 어울리지도 않고. 저는 그것보다는 유학이 가고 싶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몇 년 새에 더 늙은 엄마를 보며 그 말을 꾹 참았어요. 그때 제 사정은 직장에 들어가서 돈을 벌 수 있는 게 다행이기도 했고요. 저는 회사에 적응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어요. 회사에는 저보다 좋은 대학을 나온 사람들이 훨씬 많았어요. 그들이 자기들끼리만 몰려다니면서 저 같은 중위권 대학 나온 사람들을 은근 차별하는 것도 있었어요. 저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원들을 만나면 그런 것 때문에 신세한탄을 하는 일이 많았지만 저는 그럴 여유가 없었어요. 어떻게든 일을 잘해서 인정받는 게 제 목표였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히 동기 중에서 제가 눈에 띄었고 제법 중요한 일을 하는 팀에 들어가게 됐어요. 하지만 그 팀에서는 저를 인정하지 않고 맨날 커피 심부름에 복사 심부름만 가득 시키더군요. 그래도 불평하지 않고 묵묵하게 맡은 일을 했더니 좀 지나서는 저한테도 일다운 일을 주더라고요. 그런 제게 다가온 사람이 있었어요. 저와 다른 팀이었는데 제가 눈에 띄었다고 하더라고요. 김상희 씨는 항상 열심히 해요. 뭐든지 잘하고요. 비결이 뭐예요? 저도 좀 가르쳐 주세요. 라며 저에게 다가왔고 저는 그 사람에게 호감을 느꼈어요. 주말에 몇 번 만나고 난 후에 그 사람은 저 상희 씨랑 정식으로 사귀고 싶은데 어때요? 상희 씨도 저 싫지 않죠? 저도 그런 느낌은 알거든요. 우리 천천히 서로 알아가 봐요. 서두르지는 말고요. 편하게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이 먼저였기 때문에 연애에만 빠지는 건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알아가 보자는 게 마음에 들었죠. 저와 그 사람은 가벼운 마음으로 만나기 시작했고 점점 서로를 좋아하게 됐어요. 그러는 중에 저는 회사 일에 익숙해졌고 어느 정도 성과도 냈을 때였어요. 그 사람은 같이 저녁을 먹다가 저에게 오늘은 특별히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보자고 했어요. 여기 이거 프로포즈 반지예요. 라며 반지 상자를 내밀었고 저는 그걸 받았어요. 이 사람이면 제가 결혼하고도 계속 제 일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시골에 있는 엄마와 아버지도 제 결혼 소식을 기뻐했어요. 남자가 듬직하고 성실해 보인다면서 마음에 들어 했고요. 하지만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상견례 때부터 꼬장꼬장하게 굴며 좋지 못한 인상을 남겼어요. 결혼하고 나면 사람 좀 힘들게 하겠다 싶더라고요. 두 사람은 식사가 나올 때마다 까탈스럽게 굴었고 저희 부모님한테도 도도하게 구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런 제 마음을 알았는지 남자는 상견례가 끝난 후 저를 따로 불러내더군요. 상희 씨한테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어머니는 제가 2살 때 아버지랑 재혼하셨어요. 친어머니는 병으로 일찍 돌아가셨고요. 2살 때부터 저를 키워주셨으니 친어머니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겠지만 항상 저한테 자기는 새어머니라는 걸 강조하시고 민정이는 자기 친딸이라 나랑 다르다고 입에 달고 사셨어요. 그래서 제가 얼른 제 가정을 만들어서 독립하고 싶은지도 몰라요. 원래 저한테 애정이 없어서 저러는 거니까 결혼하고 우리랑 크게 상관 안 하고 살 거예요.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안 계시잖아요. 너무 마음 상하지 말고 조금만 참아요. 라며 따뜻하게 위로했고 저는 그 말에 마음을 다잡고 결혼을 할 수 있었어요. 남편 말대로 시어머니는 저희를 부르지도 않고 간섭도 안 하더라고요. 정말 남편을 자기 자식으로 생각 안 하는가 보다 그런 마음이 들 정도였죠. 그렇게 반년 정도를 보냈는데 갑자기 시누이가 회사로 전화를 해서 저를 찾더군요. 내일이 엄마 생일인 건 알아요? 아무리 피가 안 섞였대도 시어머니인데 생일은 챙겨야 되는 게 맞죠? 그냥 입 씻고 지나가면 너무 뻔뻔하지. 지가 어떻게 컸는데.
오늘 그이 지방 출장 가서 자리에 없어요. 바빠서 얘기 못하고 간 것 같아요. 제가 내일 생신 챙길게요. 그런 눈에 뻔히 보이는 거짓말 좀 하지 마요. 부부가 아주 똑같이 재수없이 구네. 라더니 일방적으로 전화를 탁 끊어버렸어요. 저는 다음날 백화점에서 과일 바구니하고 고급 스카프를 샀고 일이 끝나자마자 시어머니한테 갔어요. 시어머니는 화려하게 차려입고 막 외출하려고 집을 나서던 참이었어요. 아니, 네가 무슨 일로 여기까지 왔냐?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이거 그이하고 제가 준비했어요. 작지만 받아주세요. 작은 걸 알면서 이까짓 거 날 가지라고 주는 거야? 내가 무슨 과일도 못 먹고 스카프도 없는 거렁뱅인 줄 아니? 이딴 걸 선물이라고 들고 와? 하여간 이것들은 뭐 하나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없어. 라더니 제 선물을 바로 쓰레기통에 처박아 놓고는 대기하고 있던 차를 타고 어디론가 가버렸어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고 황당해서 그저 당하기만 하다가 집에 왔죠. 그랬더니 시누이한테서 다시 전화가 왔어요. 아니, 엄마한테 선물을 하려면 제대로 된 걸 할 일이지. 무슨 과일 바구니에 스카프 따위나 하라고 내가 생일 가르쳐줬을 것 같아요? 우리가 뭐 그런 거나 받아먹을 사람들도 보여요? 아주 남들을 우습게 보는 건지 지들 수준이 바닥이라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네. 아가씨, 제가 급하게 준비해서 부족해 보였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 뭐가 그렇게 잘못됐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시골에서 살다가 겨우 회사 붙어서 다닌다더니 그 말이 맞나 보네. 오빠는 어디서 골라도 꼭 지 같은 거 골라서 결혼했을까? 이봐요. 댁한테는 하늘 같은 시어머니가 생신을 맞았으면 못해도 탄생석으로 귀걸이 목걸이 세트 정도는 해야지. 이런 것까지 알려줘야 돼? 얼마나 못 배워먹고 자랐으면 이 정도 상식과 예의도 모르는 거야. 댁 수준이 어떤지 아주 잘 알았으니까 앞으로는 서로 그냥 모르는 사람처럼 하고 지내자고요. 엄마 말이 맞았네. 저런 것들하고는 상종하고 사는 거 아니랬는데. 라며 사람 정신을 쏙 빼놓으면서 자기 할 말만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시어머니는 고등학교 교사였고 돌아가신 시아버지가 작은 사업을 하셨기 때문에 남겨놓은 재산이 꽤 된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시아버지 살아생전에 시어머니의 이간질 때문에 남편과 시아버지 사이가 안 좋았다고 해요. 그 결과 남편은 그 재산의 일부만 상속받고 전부 시어머니와 신우가 시아버지 재산을 차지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누릴 거 다 누리고 사는 사람들이니 제가 우습게 보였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결혼 전에는 그렇게 비싼 선물을 제 부모님한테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나중에 남편은 그걸 알고 신우에게 다시 또 전화하면 가만 안 두겠다고 화를 냈고 시어머니한테도 우리끼리 알아서 잘 살 테니 신우 단속이나 잘 하라고 했어요. 그런 일이 있었으면 나한테 먼저 알렸어야지. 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데 그걸 혼자 감당할 생각을 한 거야. 당신도 출장 가서 바쁘잖아. 일이 얼마나 힘들게 돌아가는지 내가 제일 잘 아는데 신경 쓰게 하고 싶지 않았어. 그리고 나는 내가 챙기면 당신한테도 좀 고마워할 줄 알고 그랬지. 그런 상식이 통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잊어버려. 남편이 그동안 얼마나 외롭게 살았을지 감이 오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더 좋은 친구이고 더 좋은 가족이 돼주고자 결심했고 그 후로 남편과 더 돈독하게 잘 지냈어요. 그렇게 몇 년을 지내면서 저희 사이에 딸도 생겼고 남편도 승진을 하게 됐어요. 좋은 일이 계속되면서 저와 남편은 이대로만 가면 참 행복하겠다 싶었죠. 그러다가 남편이 장기 출장을 갈 일이 생겼어요. 미국의 지사를 새로 세우는데 남편이 선발대로 가서 시장 조사를 하게 된 거였어요. 석 달 동안이나 출장을 가다니 결혼하고 이렇게 오래 떨어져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당신이랑 하영이 보고 싶어서 어떡하지? 전화 자주 하고 이메일도 보내고 사진도 보내면 되지. 요즘같이 좋은 세상에 영 못 보기만 하는 것도 아닌데 뭘 그래. 석 달 금방 지나가. 당신은 그저 건강하게 있다가 올 생각만 해. 올 때 하영이 선물도 사오고 알았지? 라고 남편을 다독이며 출장을 보냈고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 어느 날 회사 부하 직원이 하얗게 질려서 제 자리로 다가왔어요. 과장님, 한민철 부장님이 지사부지 보러 가셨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병원으로 실려갔다는데 상태가 좋지 않다고 연락이 왔어요. 라는 말을 듣고 얼마 되지 않아 남편이 세상을 떠났다는 전화가 저한테 왔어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어요. 눈앞이 캄캄했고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죠. 제가 그렇게 기운을 못 차리고 울기만 하는 사이에 회사에서 장례식장을 마련해주고 회사장을 치러줬어요. 시어머니와 신우는 장례식 마지막 날 아주 잠깐 들러서 저랑 눈도 안 마주치고 부조금만 놓고 가버렸어요. 그 사람들이 남편 가족이라는 걸 회사 사람들도 아무도 모를 정도였으니까요.
남편이 가고 한 달이 조금 지났을 때였어요. 저는 여전히 딸을 제대로 돌보지 못할 정도로 힘들어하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시어머니와 신우가 부동산 업자와 들이닥쳤어요. 여기도 재개발 들어가는 데니까 같이 묶어서 아파트 짓는 데에 들어가면 회사도 좋고 우리도 좋은 거 아니겠어요? 어머니, 지금 뭐 하세요? 이 사람들은 누구예요? 보면 몰라요. 이 집 보러 오신 분들이잖아요. 이쪽 다 묶어서 아파트 올라간대요. 제가 언제 아가씨한테 물어봤어요? 그걸 왜 제가 있는데 어머니가 나서서 이러시는데요. 저는 집 안 팔아요. 나도 당신 김상희 씨랑 얘기하기 싫어요. 근데 엄마는 나보다 더 싫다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 집 원래 오빠 결혼할 때 엄마가 준 거니까 따지고 보면 엄마 거고요. 이제 그 사람 없으니까 엄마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당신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일이니까 얼른 짐 싸서 나갈 생각이나 하세요. 미니야, 길게 얘기할 거 없다. 상대해주면 너만 피곤해. 그만 가자. 라며 저를 남보다도 못한 사람 취급하는데 너무 화가 치밀었어요. 제가 그 길로 나가서 등기를 떼서 알아보니 시아버지가 남편한테 줬던 땅인데 시어머니가 남편 결혼할 때 집을 자기가 지을 테니 세를 내고 살라고 했던 거더라고요. 남편은 아버지가 자기한테 준 땅이라고 얘기했겠지만 안 통했을 거예요. 그래서 집은 시어머니 명의로 되어 있는 게 맞았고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렇더라도 어떻게 자기가 2살 때부터 키웠던 아들의 아내랑 그 딸을 이렇게 피도 눈물도 없이 쫓아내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남편이 항상 상식으로 안 되는 사람들이라고 말했던 이유를 뼈저리게 깨달았죠. 하지만 그 일이 다시 제가 이를 악물게 만드는 계기가 됐어요. 저는 정신을 차리고 작은 아파트 전세를 얻어서 딸아이와 둘이 살기 시작했어요. 딸을 유치원과 학원에 보내 그곳에서 거의 하루 종일 있게 하면서 저는 회사 일에 더욱 매달렸어요. 어떻게든 지금보다 나아져야 한다는 생각밖에는 없었어요. 한때는 하던 일이 잘 안 돼서 수도권에 있는 본사 연수원에서 1년 정도 유배 같은 생활을 한 적도 있었어요. 너무 힘들 때에는 다 때려치우고 내 사업을 해볼까 진지하게 고민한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제 퇴직금은 사업을 벌릴 만한 돈이 되지 않았고 혹시 잘못돼서 아이를 키울 형편도 안 되면 어떡하나 싶더라고요. 아이한테 돈이 많이 들어가기 시작할 때 그때라서 겁이 덜컥 났어요. 저는 결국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버티기로 했어요. 그러다가 다시 본사로 돌아왔을 때 이사님 한 분이 저를 눈여겨보셨다며 남편이 지사 부지를 보러 갔던 곳에 몇 년 나갈 생각이 없냐고 하시더군요.
김 차장 일 잘하는 거야. 아는 사람은 다 알지. 미국 지사도 차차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 본사 사장도 잘 알고 소통이 잘 될 사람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 미국 대학에서 연수받을 수 있는 기회도 줄게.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저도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4년 후에 돌아와서 제가 본사에서 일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해요. 본사가 아니어도 지사장으로 많이 가는데 본사를 꼭 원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 거야. 실적이 좋아야 되는 건 알고 있지? 라는 말에 저는 그러겠다고 했어요. 제가 미국 대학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것도 좋았지만 딸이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거든요. 고생 끝에 복이 온다더니 이런 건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렇게 저와 딸은 비행기에 몸을 싣고 생전 처음 미국을 가게 됐어요. 저는 남의 나라이다 보니 문화가 달라서 어려운 게 많았는데 딸은 어려서 그런지 처음에만 좀 힘들어하더니 금세 적응해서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잘 지내더라고요. 무엇보다 아이가 밝아지고 자신감이 생긴 게 좋았어요. 한국에서는 아빠도 없는데 엄마하고도 같이 지낼 시간이 많이 없으니 자기도 모르게 위축이 됐던 것 같아요. 저도 회사 실적에 신경 쓰이긴 했지만 제게 주어진 시간을 최대한 잘 활용하려고 노력했어요. 그 결과 미국 대학원 1년 과정도 무사히 수료했고 지사 실적도 괜찮았어요. 꽤 괜찮은 기업들과 저희 회사 기술 제공 계약을 맺었거든요. 저는 그렇게 4년간 무사히 제 일도 잘 마치고 공부도 하고 정말 꿈만 같은 시간을 보내고 한국에 돌아왔어요. 회사에서는 마침 신임 상무를 뽑고 있었고 이사님이 저를 추천해서 후보에 올라가게 됐어요. 그때는 떨어졌지만 2년 후 다시 상무를 뽑을 때에는 제가 그 자리에 있을 수 있었죠. 아이는 어느새 중학생이 되어 있었어요. 저는 시골에 혼자 계신 엄마를 모셔와서 같이 살기로 했어요. 나이 드시고 혼자 있으면서 여기저기 아픈 데가 많으셨거든요. 엄마는 저와 딸 옆에 3년을 계시다가 눈을 감으셨어요. 그러면서 딸은 고3이 돼서 대학 입시 준비를 했어요. 처음에는 미국에 있는 대학에 바로 가고 싶다고 하더니 한국에서 대학 생활을 하고 미국에 유학을 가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마음대로 해보고 싶은 대로 다 하라고 했죠. 제가 예전에 그러지 못해서 딸은 실컷 원하는 대로 하길 바랐어요. 그리고 딸아이 입시가 끝나고 나서 저는 예전에 남편과 살던 집을 사기로 했어요.
몇 년 전 우연히 알게 됐는데 저희가 살던 집은 재개발이 되지 않았더라고요. 어떻게 된 일인지 계속 미뤄져서 여전히 예전 모습 그대로 있었어요. 저는 그때 그 집을 사야겠다고 마음먹고 계획을 세웠죠. 제가 집을 계약하러 갔다가 시어머니와 만나게 됐어요. 저희를 내쫓았을 때 집을 팔지 못하고 계속 갖고 있었던 모양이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놀라서 저를 위아래로 몇 번이나 훑어보더라고요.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는 했지만 네가 이렇게 변할 줄은 몰랐다. 먹고 살만한 모양인가 본데 여기까지는 어쩐 일이냐? 아직도 이 집에 미련이 있는 건 아니지? 그런 건 꿈도 꾸지 마라. 제가 이제 와서 이걸 달라고 했겠어요? 전 오늘 할머니 만날 생각도 안 했는데요. 너는 여전히 예의도 모르고 수준도 쌍스럽구나. 여사님이나 선생님이라고 할 줄은 몰라도 할머니라고 할 줄은 몰랐다. 할머니를 할머니라고 하지 뭐라고 해요? 할머니가 지금 선생님도 아니고 무슨 직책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 너 같은 게 참 지자식 잘도 키웠겠다. 우리 미니 아들은 작년에 대학 들어가고 올해 유럽도 갔다 왔어. 성적도 얼마나 좋은지 아니? 1학기 장학금도 받는다고 하더라. 해외 연수도 자주 가서 영어도 잘해. 자식을 키우려면 이 정도는 돼야지. 니네 딸은 시골에서 흙 파다온 엄마 밑에서 뭘 보고 자랐을지 걱정이다. 제가 할머니 손자 자랑 들을 이유도 없고 할머니가 제 딸 걱정할 필요도 없겠지만 한마디 하면요. 제 딸도 대학 붙었어요. 과 수석으로요. 그리고 왜 집 계약하는데 부동산 중개인도 없이 이렇게 하는지 이상하네요. 아무리 인터넷에 직거래로 내놨다고 해도 그렇죠. 뭘 보고 계약하죠? 아니, 네가 이 집을 산다고 연락한 그 사람이라고? 그게 정말이야? 라며 놀라는 시어머니한테 일단 계약을 보류하자고 하고 돌아왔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시어머니는 신우를 내세워 그 집을 다른 사람에게 팔았더라고요. 그래놓고 또 저하고 계약을 해서 돈만 받고는 해외로 도망갈 생각이었던 거예요. 시어머니는 부동산 투자를 한답시고 사치를 부리면서 여기저기 손댔다가 전부 망하고 재개발이 미뤄져서 남겨뒀던 남편 집만 남은 거였어요. 신우는 이혼하고 시어머니한테 의지해서 살다가 돈이 떨어지니 둘이 사기를 친 거죠. 시어머니와 신우는 곧 체포가 됐고 경찰서에 진술하러 간 저를 보더니 두 손을 모으고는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얘야, 정말 미안하다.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 됐어. 제발 한 번만 선처해다오. 언니, 제가 그동안 연락도 못하고 너무 미안했어요. 제가 이제 언니한테 잘할 테니까 이번 한 번만 좀 봐주세요.
절 그 집에서 쫓아낼 때 며느리로 생각도 안 하고 김상희 씨라고 부르던 사람들이 갑자기 왜 이러세요? 그리고 이게 제가 봐주고 말고 할 문제인가요? 댁들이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죠. 언제까지 당신들 억지가 이 세상에 통할 줄 알았어요? 라며 차갑게 뿌리쳤어요. 전에 집을 계약했던 두 사람도 그 두 사람을 고소했더군요. 저는 그 사람들을 도왔죠. 법적인 절차를 밟아서 그 집을 샀고 제 이름으로 명의도 변경했어요. 그렇게 두 사람과 저희 집의 질긴 악연은 끝이 났고 두 사람은 집행유예를 받은 뒤에 지방 어디로 떠났다는 말만 들었어요. 그리고 오늘에 이르게 된 거죠. 저는 그때 시댁이라는 사람들한테 너무 질렸어요. 무엇보다 딸을 잘 키우고 싶어서 결혼을 안 했지만 제 딸은 자기 공부 잘하고 좋은 사람 만나서 잘 살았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제 얘기는 여기까지예요. 긴 시간 동안 제 얘기 들어주신 분들 하고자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고 모두들 앞으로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랄게요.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